자, 엔씨에스. 이번엔 실제 채용 전형을 통해 살펴볼까? 이번에 지혜가 채용 공고 나온 공공기관에 지원한다고 하니까 한번 꼼꼼히 살펴보자.
그럼 저는 이만.
그대로 멈춰봐. 같이 듣는 게 좋을걸? 앞에서도 말했지만 엔씨에스는 현재 국가적 그리고 세계적 추세인 역량 채용과 다른 내용이 아니야. 오히려 그 내용을 구체화한 것이라고 할 수 있어. 공공기관이나 기업에 확대되는 추세인데 들어두는 게 좋지 않겠어? 그럼 채용 공고부터 면접까지 꼼꼼히 살펴볼까? 채용 공고, 무심코 넘어가긴 쉽지만 정말 꼼꼼히 봐야 한다고. 특히 엔씨에스 채용의 경우엔 공고가 합격의 열쇠가 될 수 있어.
에이, 뭐 공고가 별게 있나요? 어떤 일을 할 사람을 언제까지 뽑는지, 기간, 뭐 이런 게 나와 있는 게 다잖아요.
예전엔 그랬지. 모집 분야에 대한 명확한 직무 관련 정보, 평가 기준 뭐 이런 게 없으니 요리할 사람이 토익 점수나 높이고 설계 업무 지원자가 성형이나 하고 그런 쓸데없는 스펙이나 만들고 그랬잖아.
그럼 채용 공고문에 그런 것들이 다 나와 있는 거예요?
그렇지. 채용 공고문을 살펴볼까? 엔씨에스 채용에서는 직무 분석의 결과를 기반으로 채용 공고를 비롯한 전형을 진행한다고. 지원자가 해야 할 업무에 대해 자세한 정보를 알려주고 있어. 공고문엔 직무 설명서를 첨부하도록 되어 있는데 여기선 어떤 일을 할 사람을 뽑는지, 직무 수행 내용, 또 수행에 필요한 지식, 기술, 태도 등의 능력과 관련된 자격, 직업을 위해 필요한 기초 능력 등을 꼼꼼히 살펴볼 수 있게 해놓았지. 또 전형 방법을 보면 어떤 방법을 통해 선발하는지도 상세하게 써놓은 것을 알 수 있어. 이렇게 상세하게 공고를 내면 어떤 점이 좋을까?
음, 필요 없는 스펙을 쌓을 필요가 없겠네요. 일을 하기 위해 필요한 교육이나 자격을 갖추면 되니까요.
빙고. 이렇게 상세하게 어떤 일을 하는지 설명하고 있으니까 준비하기 훨씬 좋겠지. 자, 그럼 공고문에 맞춰 서류부터 차근히 준비해볼까? 서류 전형의 시작, 입사 지원서에 대해 알아볼까?
입사 지원서에 뭐 촥촥촥 사진 붙이고 이름 쓰고 생년월일, 본적, 출신 학교, 학교 소재지, 특기, 가족관계, 어학 점수. 아, 가끔 키랑 몸무게도 쓰라고 하더라고요.
맞아. 필요 없는 정보가 너무 많지? 엔씨에스 기반 입사 지원서는 확 바뀌었어. 복잡해 보일 수도 있지만 지원자의 직무 적합성을 평가하는 데는 부족함이 없지. 첫 번째, 인적사항은 평가와는 관계없는 내용으로 지원자를 구별하기 위한 최소한의 정보만을 요구하고 있어. 두 번째, 교육사항에선 어떤 교육을 받았는지 정리하도록 되어 있지. 학벌을 보려고? No, no. 어떤 전공을 들었는지, 직무 관련 교육은 어떤 것을 받았는지 그것을 알아보기 위해서야. 세 번째, 자격사항. 공고문의 직무설명서에 나온 자격 현황을 토대로 지원자가 해당 직무를 수행하는 데 필요한 능력을 가지고 있는지를 판단하는 항목이지. 마지막으로 경험 혹은 경력사항. 자기소개서나 경험기술서를 통해 직무와 관련된 경력이나 경험 여부를 표현하여 관련 능력을 갖추었는지 평가하는 항목이 되겠지?
근데 선배, 경험과 경력은 뭐가 다른 거예요?
좋은 질문이야. 중요한 건 수익의 유무인데 경력은 일정 기간 동안 돈을 받고 특정 업무를 수행한 것을 말하고 경험은 금전적 보수를 받지 않고 수행한 활동을 의미하지. 예를 들어 엔지오에서 육 개월간 일을 했어. 돈을 받고 프로젝트를 진행한 것은 경력, 무보수 자원봉사는 경험이라고 보면 돼. 엔씨에스 기반 직무능력 소개서에는 이것들을 세부적으로 쓰도록 되어 있어. 그 모두가 지원자의 역량을 말해주는 것이니까. 그리고 자기소개서를 써야 하는데 기존의 자기소개서는 지원자의 일대기, 관심 분야 등 포괄적인 질문으로 구성되어 있는 경우가 많아서 지원자나 회사나 직무에 대한 건 뒷전인 경향이 있었지. 하지만 엔씨에스 기반 자기소개서를 보면 달라진 걸 알 수 있어. 여기엔 채용 공고 단계에서 제시되는 기초 직업 능력과 직무 수행 능력을 측정하기 위해 필요한 질문들로 구성되어 있어. 세부 질문을 잘 봐야 돼.
제 경험, 교육 이런 것들을 입사 서류와 직무 능력 소개서, 또 자기소개서에 딱 맞춰서 써야 되는데 어, 이게 너무 어렵게 느껴져요. 뭐 방법이 없을까요?
음,
맞아요. 거기서 헤매다 보면 또 스펙으로 뽑는 게 아닐까 싶고.
음, 천천히 하나씩 해보면 전혀 어렵지 않아. 자, 기억을 다시 떠올려보자. 역량 지원서를 작성할 때, 그리고 면접 준비를 할 때, 우리가 기준으로 삼았던 프로세스가 뭐였더라?
그, 그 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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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별?
에스티에이알, 스타 프로세스요.
Situation, Task, Action, Result. 즉, 상황 속에서 내가 담당한 직무, 직무 달성을 위해 했던 나의 태도, 그리고 무엇을 달성했는지 결과.
딩동댕.
잘 기억하고 있네. 그럼 일단 지원서를 써야 할 지혜, 경험과 경력은 정리해봤지?
네. 마케팅 경진 수상, 피알협회 마케팅 글쓰기 교육, 오피스 활용 자격증, 토플 영어 성적, 떡 케이크 제빵 과정 이수, 코이카 단기 해외 봉사 참여, 그리고 홍보관리론이나 피알 커뮤니케이션 같은 과목 이수한 것 등등이요. 이렇게 쫙 정리해놨죠.
좋아. 그 중에 떡케이크 제빵 과정은 필요 없는 스펙이 되니 삭제하고,
어, 아깝다. 너 그거 돈이랑 시간 많이 들였잖아.
예. 그럼 목표를 정해서 필요 없는 스펙은 쌓지 말아야겠네요.
스펙은 안 됐지만 떡 케이크 과정은 즐거웠단 말이야. 그럼 된 거지 뭐.
그 케이크 만드는 과정을 누군가와 공유하기 위해서 뭐 온라인 홍보의 툴을 사용했다. 그래서 어떤 반응을 얻었다. 이런 것이 있었다면 스타 프로세스에 맞춰 직무기술서나 자기소개서에 사용할 수 있겠지?
어, 그렇구나. 아, 정말 잘 생각해봐야겠어요.
경험 중에 스타 과정을 쓸 수 있는 건 그쪽으로 넣어서 정리하면 되고, 나머지는 지식, 기술, 태도, 즉 케이에스에이로 직무 설명서에 나와 있는 항목으로 나눠야 돼. 이것은 입사지원서, 직무기술서, 자기소개서를 쓰는 기본이 된다고. 직무와 관련 없는 스펙이나 경력은 정말 필요 없겠지? 특히 교육의 경우엔 학교에서 이수한 전공 과목과 함께 지혜가 이수한 피알협회의 글쓰기 교육 같은 것도 써넣을 수 있어. 직무와 관련이 있으니까. 봉사나 수상 경력은 직무와 관련된 내용을 스타로 잘 녹여서 논리적으로 쓰는 게 중요하겠지? 입사를 위해선 대기업이나 공공기관에서는 다양한 필기시험을 봐야 했지. 공통적으로는 인적성 시험과 상식, 그리고 직무별 전공시험을 봐야 했어.
음, 맞아요. 인적성 시험이야 이후에 자료로 많이 사용한다 쳐도 사실 전공이나 상식 같은 시험으로 일을 잘할 수 있는 사람을 뽑을 수 있을지 그건 좀 의아했어요.
실제로 일을 하는 현장들은 그렇게 단순하지가 않겠죠? 생각지도 못한 상황들이 얼마나 많을까요?
그래서 필기 전형은 확 바뀌었지. 아까 채용 공고에서 직무별로 상세 직무 설명 자료를 받아서 볼 수 있었잖아. 그 자료에 있는 직업 기초 능력과 직무 수행 능력을 평가하기 위한 필기시험이지. 다양한 형태로 기존의 인적성, 전공 필기, 논술시험 등 직무와 관련 있는 내용과 그 외에 필요한 직업 기초 능력 평가, 직무 수행 능력 평가 유형을 고려하여 선택적으로 필기 전형을 진행하고 있어.
아니 그럼 필기시험 대비해서 또 학원이라도 다녀야 되는 거예요?
에휴, 너 기출문제 안 봤지? 그거 봤으면 이런 얘기 안 나오지. 학원을 다녀서 될 문제가 아니라고.
그래. 직업 기초 능력은 의사소통, 소리, 문제 해결, 자기개발, 자원관리, 대인관계, 정보 활용, 기술, 조직 이해 등의 영역에서 조직 생활에 필요한 부분을 묻는 질문으로 구성되어 있어. 각 영역 중 회사의 인재상과 해당 직무의 특성을 반영해서 문제를 출제하지. 역시 회사에 대한 공부는 기본적으로 이뤄져야 하겠지? 직무 수행 능력 평가는 직무를 수행하는 데 필요한 지식, 기술, 태도 등을 측정하는 평가인데 실제 업무 상황에서 필요한 지식과 기술을 평가하고 있어. 이건 엔씨에스 사이트의 샘플 문제나 지원하는 회사의 과월호 문제를 보면 유형을 파악할 수 있지. 지원하는 직무 분야에 관한 문제니 해당 전공자나 전공자가 아니더라도 관심을 갖고 공부해서 준비한다면 충분히 풀 수 있어. 너무 걱정하지 말도록.
이제 면접 전형만 남았죠?
아, 면접하면 그때 봤던 피티 면접의 악몽이.
아직 발표 안 났지?
네.
너무 걱정하지 마. 회사가 제시한 주제와 핀트가 어긋나긴 했지만 전체적인 논리가 맞고 자신감 있게 발표했다면 당락에 영향을 주진 않을 거야. 그건 내가 장담할게.
엔씨에스 면접은 직무 설명 자료에 나오는 기초 직업 능력과 직무 수행 능력을 위주로 구조화해서 평가한다고 들었어요. 음, 그럼 이제 면접관들의 주관적인 판단으로 채용이 결정되진 않겠네요.
그럼 평가 요소가 명확하니까. 보통 이런 구조화 면접은 스타에 의해 경험을 묻거나 혹은 직무나 조직 관련 일어날 수 있는 상황을 주고 질문한 후에 후속 꼬리 질문으로 이어지는 체계적인 형태를 갖고 있어. 입사 지원서와 직무 능력 소개서, 자기소개서를 쓸 때 자신의 경험과 상황을 스타로 분류한 후 다시 케이에스에이, 그러니까 직무 설명 자료의 지식, 기술, 태도로 분류해보라고 했지? 그 항목 등을 잘 정리하면 면접에도 활용할 수 있어. 또 회사에 대해 공부하고 어떤 질문이 나올지 준비해야 하지?
음, 쭉 듣고 보니 이건 대학생활 사 년 내내 취업을 염두에 두고 있어야 하는 거네요.
아, 그게 아니지. 먼저 목표를 정한 다음 그에 맞는 경험과 경력, 교육이 중요하단 거지. 너 핸드폰 게임에 빠져서 사 년 내내 레벨 높이는 그런 쓸데없는 스펙 말고.
아 그럼 저도 늘지 않는 영어는 좀 그만둬도 될까요?
대훈아, 스포츠 마케터가 목표 아니었어?
네.
영어는 반드시 필요한 자격일 텐데.
오, 신이시여! 제게 왜 이리 크나큰 시련을 주시나이까?
엔씨에스 기반 능력 중심 채용은 채용 공고의 확인에서부터 시작하는데요. 채용 공고문을 통해 모집 분야, 채용 인원, 지원 자격, 근무 조건, 전형 일정, 우대사항 등을 확인하고 채용 분야에 대한 직무 설명 자료를 통해 필요한 지식, 기술, 태도 등의 내용을 정확히 파악해야 합니다. 그러면 이제 본격적으로 서류 전형을 준비해야 하는데요. 공고에 첨부된 직무 설명 자료를 기반으로 모집 직무별로 요구되는 내용을 기입합니다. 지원자의 교육 이수 내용, 자격사항, 경험 및 경력사항 등을 해당 직무에서 요구하는 능력과 매치시켜서 강조하면 도움이 됩니다. 엔씨에스 기반 필기 전형은 채용 공고에 제시된 필기 과목을 파악하고 직무 설명 자료에 제시된 직업 기초 능력과 직무 수행 능력 등을 꼼꼼히 정리해야 합니다. 능력 중심 채용 사이트에 공개된 직업 기초 능력 샘플 문항 등을 활용해보세요. 자, 그럼 이제 면접이 남아있는데요. 엔씨에스 기반 구조화 면접은 경험 면접, 상황 면접, 피티 면접, 토론 면접 등이 있습니다. 채용 공고에서 구체적인 면접 방법이 제시되는데요. 직무 설명 자료에 제시된 직업 기초 능력과 직무 수행 능력을 꼼꼼히 살펴보세요. 능력 중심 채용 사이트에 공개된 면접 기출 문항을 참고하면 도움이 됩니다.
Bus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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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usy. Let's get busy, busy.